대한민국의 시국이 국회에 간첩이 들어가고 주사파가 다시 윤석열 정권을 탄핵을 해서 대한민국을 공산화로 이끌고자 하는 그 마각을 드러냈습니다. 굳이 수치로 따진다면 이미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까지 대한민국은 적화가 된 상태라고 봐야 됩니다. 이 상태로 가면 대한민국은 칠십오 년 월남의 패망, 캄보디아 공산화, 얼마 전에 공산화된 아프가니스탄을 그대로 닮아가는데 이미 우리가 광화문 광장에서 수도 없이 국민들의 계몽을 했지만 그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대한민국에 도래했습니다. 이제는 불교, 기독교, 천주교, 천주교, 기독교, 불교, 종교를 떠나서 대한민국을 구하지 않으면 우리 모두가 김정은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현실이 직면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대한민국을 대표하시는 여기 큰 스님들이 무려 열여섯 분이나 대표해서 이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큰 스님들에게 감사의 박수부터 한번 보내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많이 뭔가 변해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불교계 큰 스님분들의 자유통일당 지지선언 및 기자회견을 환영해 주기 위해서 우리 자유통일당의 상임 고문이신 전광훈 고문님 나오셔서 환영사와 축사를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존경하는 <clears throat> 우리 오천삼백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아, 우리 대한민국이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오는 동안에 절대적으로 기여한 것이 이 바로 종교계의 에, 이 역할이었습니다. 어, 고려, 그 다음에 조선, 여기는 불교와 유교가 절대적으로 기여를 했습니다. 교회는 이제 <clears throat> 역사가 백삼십팔 년밖에 안 됐습니다. 교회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 불교가 다 책임을 지고 또 유교가 책임을 지고 대한민국을 이끌어 왔는데, 에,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어, 교회가 들어온 뒤에 이제는 또 천주교가 들어온 뒤에 짐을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clears throat> 기독교, 불교, 천주교 이 삼 대 종단이 없으면 대한민국은 바로 무너집니다. 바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큰 스님들을 모시고 아, 입당 또 지지선언을 해주심에 대하여 너무 감사를 드리는 것은, 지금 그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초기 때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의 연방제로 넘기려고 했을 때 보다가 지금이 훨씬 더 심해졌습니다. 과거의 역사를 보면은 해방 후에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건국할 때 그때는 이 나라를 누가 어지럽게 했느냐? 남로당이었습니다. 남로당. 그때 보다가 지금이 더 이 지금 세상이 더 어지러워졌습니다. 거기에 바로 주범이 누구냐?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이재명은 지금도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그의 자서전에 의하면은 에, 첫 번째가 주한미군 철수거든요. 이거는요, 종당과 관계없이 주한미군 철수는 찬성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조사를 해본 결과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 천육백십사만한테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어, 주한미군 철수를 찬성하느냐? 다시 말씀드리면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에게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구십삼 점 팔 퍼센트가 주한미군은 철수하면 안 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럼 왜 이재명을 찍었냐 했더니 모르고 찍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연방제 통일입니다. 이재명의 자서전에 보면은 저 사람은 신념의 경지를 넘어서 종교적 신념 경지까지 갔습니다. 연방제 통일을 하거든요. 만약에 연방제 통일이 되면 종교가 있을 수 있습니까? 북한에 무슨 종교가 있나요? 그런데도 연방제 통일을 계속하겠다고 그들의 정강 정책에 그렇게 써놨어요. 더불어민주당에. 세 번째는 대기업 해체거든요. 대기업 해체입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 선거를 한다. 저는 이 시간을 빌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이 선거를 왜 하느냐? 그 이유부터 밝히시기 위하여 일단은 헌법 칠십이 조에 보면 대통령은 <clears throat> 아, 오늘도 내가 용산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마는 대통령은 국가의 안위 그리고 국방 외교 문제에 관하여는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의 철학으로 되어 있는 연방제 통일, 주한미군 철수, 그리고 대기업 해체, 이거를 이번 총선에 같이 투표를 하자는 거예요. 국민들에게 직접 물어보자는 거예요. 헌법 칠십이 조에 이렇게 하게 돼 있으니까 이것이 없이 지금 이재명을 야당 여당이 선거한다는 것은 이건 국민을 사기치는 겁니다. 사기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어차피 뭐 돈도 안 들어요. 투표용지 하나만 더 받으면 돼요. 투표용지 하나만 더 받으면. 그래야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 대기업 해체, 이것에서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간단합니다. 이걸 먼저 투표용지를 받아서 이걸 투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지역구 투표하고 그 다음에 비례대표 투표하고 이렇게 해야 이게 정상적 선거가 되지. 이재명이가 뭘 주장하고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선거하면 난 이거 무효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대통령님이 그렇게 상황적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면은 우리 삼 대 종단이 절대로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을 사기치는 정치 집단들에 대하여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제 우리 불교 지도자님들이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최종적으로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광훈 고문님 고맙습니다. 방금 우리 전광훈 고문님 말씀대로 지금 대한민국의 공산화가 이미 김대중 때부터 시작이 돼서 물론 뭐 박원순부터 쭉 연결이 돼서 오늘 이제 이재명까지 진행이 떨어졌다고 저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대로 이재명의 대한민국을 혁명하라는 그 책의 주 내용이 주한미군 철수, 낮은 단계 연방제, 그리고 재벌 해체입니다. 이것은 공산혁명 이론의 가장 근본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공산화를 부정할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이재명이기 때문에 이 선거를 만약에 잘못 치르게 되면 대한민국은 끝장난다는 사실을 아마 많은 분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동안 제가 전광훈 우리 고문님 모시고 미국을 비롯해서 캐나다, 심지어는 교포사회 전체 그리고 전국을 지금 몇 년째 순회를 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일깨웠습니다. 세상을 모르고 살았던 많은 국민들이 이제 깨어났기 때문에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주면 대한민국은 다시 자유품으로 돌아올 거라 확신합니다. 혹시나 이제 혹여 타 종교에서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 광장에서 천만 국민을 이끌고 문재인을 보고 간첩이라 이렇게 표현하면서 감옥에 세 번이나 갔다 오시는 고통을 당할 때 물걸음이 바라봤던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아픔을 함께하기 위해서 뛰쳐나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기독교가 앞장서서 하느냐 이런 표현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전광훈 목사님 일찌감치 기독교가 우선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공산화되는 걸 보고 한기총 대표회장으로 있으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대한민국 국민에게 서울선언문이라는 이 대한민국을 이대로 두면 공산화 된다는 선포를 하시고 옆에 계신 우리 응천 스님 불교계를 대신해서 광장으로 나오셨고 또 천주교를 대신해서 우리 이계성 대표님이 나오셔서 항상 삼 대 종교가 같이 지금까지 투쟁을 해왔습니다. 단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워낙 투쟁이 강하시고 어떤 권력 앞에도 절대 주눅들지 않는 이 성격 때문에 문재인과 정면으로 싸우다가 너무나 많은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이제 여기 계시는 우리 큰 스님들께서 함께 해주신다면 분명히 대한민국의 종북 쓰레기들은 다 사라질 거라 확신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늘 여기에 열여섯 분의 큰 스님이 오셨는데 이제 전국에서 오셨기 때문에 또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라 이게 뭐 보도가 어떻게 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또 보도되면 약간의 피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피해를 감수하시고 나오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우리 응천 스님 그리고 종덕 스님, 성담 스님 세 분 일단 나오셔서 지지선언문 발표해 주시고 짧게 한마디씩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종덕 스님, 성담 스님, 응천 스님 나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오늘 불교계가 어, 이렇게 어, 자유통일당 지지선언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나라가 지금 아주 암울한 시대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국민들은 아직 그것을 인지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앞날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장담을 못합니다. 지금 이제 이런 진퇴양난에서 있는데 우리 불교의 스님들이 나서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나서야 됩니다. 예. 그 나서는 이유는 대표적인 우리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님의 대표님을 우리가 도와야 됩니다. 예, 도와서 이 대한민국을, 이게 지금 이 위기에 처해 있는 대한민국 국민혁명의장 우리 에, 전광훈 대표님을 우리 불교계가 전부 다 같이 한마음이 되어서 나라 구하는데 종교인들이 에, 기독교, 불교, 천주교가 있지만은 우리 종교인들이 앞장서서 어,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대표님을 도와서 이 나라를 구해냅시다.
또 어, 큰 스님들 반갑습니다. 멀리까지 오시느라고 일로 하신데도 너무 감사하고, 저는 뭐 우리 영천 스님한테 맡겨놓고 또 마치 제가 나쁜 놈처럼 대단히 죄송한 게, 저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시키고 전국의 무대에 다니면서 태극기를 휘날리고 다니는 팔 년의 세월을 종지부 찍고 본인의 자세로 돌아갔습니다. 그동안에 저한테 십 원짜리 하나 준 사람 있으면 얘기해보세요. 저는 십 원짜리 하나 안 받고 돈 보시하면 돈 넣고 나 그랬어요. 무대에서. 내 이놈의 자식 돌아다니면 돈 받고 손님들 직업도 없는데 돈 주고 오는 거 처음 이거밖에 없다고. 한 일억 가까이 썼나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전광훈 목사님이랑 걸쭉한 분이 오셔가지고 그때 같이 하셨죠. 저 후반기에 제가 너무너무 참 힘으로 쳤죠. 예. 지금 목사님 바람 보세요. 예, 눈물 안 나나요? 예, 퉁퉁 부어갖고. 예, 예. 제가 부끄러워요. 예. 영천 스님한테 맡겨놓고 뒤에 숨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보니까 우리 경천 스님들, 호국성당 대표죠. 대단하신 분, 큰 스님들도 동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일일이 인사는 다 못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다시 우리나라를 해치는 이 간첩 잡으면 옛날에 천만 원 준다, 이천만 원 준다 그런 시대가 좀 왔으면 좋겠어요. 간첩 잡으러 좀 다니게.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애국애족 사부대중 또 우리 대덕 큰스님들 감사합니다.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종교인이기 이전에 광화문 혁명을 일으켜 주신 우리 전광훈 목사님 또 대표님 그 위대한 정신을 국민들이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어, 너무 방관해 왔느냐, 좀 더 투쟁적이지 못하느냐, 왜 우리 국민들은 이렇게 착한가, 또는 우리 우파 성향을 가진 우리 국민들은 왜 이렇게 착한지 참으로 그 개탄스럽습니다. 이 종교의 성복을 입고 선방 문고리만 잡고 이묵고를 할 게 아니라 거리에 나서고 투쟁하고, 왜 나라가 지금 없어질 판 아닙니까? 나라가 없는데 종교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머리 깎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모든 선지자들이 깨달은 분들이 일어나야 국민들이 일어나는 게 아니겠습니까? 국민의 한 표 한 표가 지금 목숨과도 같은 시절에 지금 이런 기치를 세우고 감히 자유를 외치는 우리 이 자유통일당이야말로 나라의 근간이다, 나라의 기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간첩이 국회에 들어갑니까? 이런 것을 눈뜨고 보고 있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감히 언감생심 외칩니다. 투쟁합시다. 이깁시다. 파이팅!
자, 그러면 대표해서 우리 응천 스님께서 지지선언문을 낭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지지선언문 할 때 우리 스님들 다 뒤에 다 섰.
아, 그래 되겠습니까? 아니, 큰 스님이 좀, 큰 스님은 여기 의자가 두고 좀 앉게 해주시고, 연세가 많으시니까. 자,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그 큰 스님 나머지 뒤에 좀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래야 뭐 지지선언 하는 것 같이
야, 역대 무대 다른 분들 올라오면 좀 좁아 보이는데 큰 스님들 올라오시니까 무대가 꽉 차 보입니다. <laughs> 응, 이쪽으로 오시죠.
이리 와, 옆에 딱 서. 됐어.
자,
얼굴 가리 안 나오면 요, 요 밑에 내려와.
아니 아니 괜찮아요.
다 나왔나?
됐어요.
자, 자, 불교계 자유통일당 지지선언문. 우리 불교계는 대한민국이 처한 엄중한 국가적 위기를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다. 이에 이 위기를 극복하고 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이 바로 자유통일당이라는 확신하에 다음과 같이 지지하고 결의한다. 첫째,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헌법 제사 조에 명기된 자유통일을 이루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낼 유일한 정당임을 확신한다.
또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북한의 여러 형태의 도발을 억제하고 한미동맹을 굳건히 할 수 있는 정당임을 믿고 지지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자유시장 경제를 기반으로 주택난과 연금 문제를 해결하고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정당임을 확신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교육개혁을 통해 국가 정체성을 정립하고 역사 왜곡을 바로잡을 수 있는 정당임을 확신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통일 이후 웅대한 조국 미래를 지향하고 지투 국가를 만들 수 있는 수권 정책 정당임을 기대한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불교계 일동.
자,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지킵시다.
자, 그럼 잠시만요. 내려가지 마시고, 어, 스님분들이라 지금 법복을 입고 계셔서 이 원래 저, 예, 아니 그냥 정당복만 그냥 정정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광훈 고문님께서 우리 응천 스님께 정당복을 정정하시고,
내 하나, 내 혼자만 하나 입을까?
아, 뭐 입으셔도 되고, 아, 역시 애국 스님이라 대단하십니다. <laughs> 가사장삼을 풀어헤치고 드디어 자유통일당의 정당복을 입고 계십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현실에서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유, 아주 잘 맞네요.
목사님, 대한민국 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 목사님?
자, 그리고 우리
국민혁명의당 목사님이 앞장서는데 저희들이 따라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니 고모님, 자, 우리 전광훈 고모님께서 우리 해안 큰 스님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꽃다발을 큰 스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고모님 위로 올라가셔서 이제 기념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 자유
저 응천 스님 옆에 올라가시면 되겠네요. 예, 올라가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목사님 밑에 서시니까 내하고 키 딱 맞다.
<laughs> 자, 이게 이제 직역불면, 종교불면, 지고막론하고 자유통일당에 이제 지선을 하게 되면 저희들이 동일하게 외치는 구호가 있습니다. 제가 자유통일당 이르면 우리 큰 스님들께서는 화이팅만 한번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른손 다 드시고요. 죄송합니다. 오른손 드시고, 오른손 드시고요. 자유통일당 화이팅!
자유통일당 화이팅! 자유통일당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 그렇게 아니 포즈를 잠깐만 왜냐면 그 보도자료 나갈 이제 사진들은 또 이쪽에 찍는 사람들 각양각색이라. 자, 보도자료부터 먼저 찍고 찍었어요. 자, 나머지 이제 기자분들하고 유튜브님들 위해서 두 번만 더 외쳐드리겠습니다. 자, 손 오른손 다시 올리시고 자유통일당! 자유통일당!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불교계를 대표해서 우리 큰 스님분들의 자유통일당 지지선언에 참석해 주신 것을 다시 한번 환영하면서 오늘 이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시아 기독교 방송입니다.
기자 여러분, 유튜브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자유통일당 불교계 지지선언 및 기자회견, 네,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진 저 커뮤니티? 커뮤니티 말하는구나. 아, 나는 그러면
자, 전부 그 의자를 여기에 좀 올려.